184쪽 오긍선. 오긍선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오긍선. 예. 이 오긍선 박사는 국말교회 오인묵 장로님의 아들, 셋째 아들인가 그래요.
지나쳐 사는 다 살라고
예, 이분은 1878년 10월 4일 충청남도 공주군 상곡면 운암리에서 사헌부 감찰을 지낸 아버지 오인무 북멀교회 장로님과 한산이씨의 아들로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일찍이 한학을 공부를 하다가 서울로 올라가가지고 배재 학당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오웅선 박사야.
그는 그 공부를 한 가운데서 여러 독립지사들과 만나가지고 그 마음에 우리나라의 형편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됐고, 구원말 그러한 민권운동에 앞장서는 그런 젊은이가 되었습니다.
13살에 결혼을.
그래서 독립협회 또 독립문을 세우는 데에 만민공동의회 이러한 당시의 민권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였습니다.
옛날 싸.
그런 가운데서 1898년 독립협회가 일제에 의해서 강제 해산되고 여기에 참여했던 인물들이 일경에 의해 체포되어지게 되니까 이 오긍선은 스테이트만 당시 감리교 선교사, 침례교 선교사 대 위탁을 하게 됩니다. 당시 스테이트만 침례교 선교사는 부여 쪽에 와서 이제 침례교 선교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일본으로 건너가면서 이 오긍선이를 군산으로 보내게 됩니다. 근데 마침 그때 불선교사가 이제 군산에 처음으로 오게 되죠. 그게 불선교사의 조사로 따라와서 군산에 이제 머물게 되어지죠. 그때 오긍선은 이제 불선교사의 거기에 조사로 있는 중에 알렉산더 의사가 군산에 오게 됩니다. 그게 불선교사가 이 오궁선이를 알렉산더한테 소개를 해줘요. 알렉산더한테 가서 우리나라 말을 좀 가르쳐라.
어학교사 해라.
그래서 어학교사로 알렉산더한테 가서 공부를 하게 되고 또 그 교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갑자기 알렉산더가 아버님의 그런 세상을 떠나심을 말미암아 그 엄청난 그 농장을 관리할 수 있는 분이 갑자기 없어지니까 할 수 없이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때 불선교사가 기왕이면은 이 오궁선이를 좀 데리고 가서 우리 의사로 만들어주면 어떻겠느냐. 그러니까 알렉산더, 아 좋다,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알렉산더는 오궁선이를 미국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대학에 들어가서 화학을 공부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의학을 공부하게 합니다. 의사가 돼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이죠. 그때
물리화학을
우리나라에 그러한 의사가, 한국은 의사가 없었던 때예요.
지경교회 구암교회. 여기에 1902년도 missionary지 4명의 elder, 4명의 장로들 해가지고 성을 찍어서 올렸는데 이분이 지경교회 총장입니다.
그런 없던 때에 아마 최초로서 의사로서 한국에 오게 되고 또 미국에서 그런 훌륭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오라고 그랬어요. 세브란스에서도 오라고 그랬고 당시 총독부에서도 그 일본 그 병원에 와서 좀 근무해주면은 엄청나게 대우를 해주겠다.
이분이 우임 목장 양흥신이라고.
그런데 용선이는 나는 남장로교에 파송된 선교사다. 의료 선교사로서 난 군산으로 내려가겠다. 그래서 군산으로 내려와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되어지죠.
세브란스 요즘 원장 오건성도 그 나중에 친일운동을 해갖고 제대로
그리고 군산에서 내려와서 이제 병원을 맡아서 있으면서 안락소학교도 세우게 되어지고 또 교회도 섬기게 되어지고 하는데 상당한 역할을 많이 하게 되어집니다.
그 성과를 못 받아요. 자녀들이 여러 있는데 이 보임 목사님 자녀들이 여러 있는데 오민성한테 그 노인 목사 하나가
근데 그 당시 이제 그 목포에서도 좀 와서 도와달라고 그랬고 또 목포에도 가서 또 활동도 하고 하는 가운데서 세브란스 병원에서 에비슨 그 의사가 원장이 우리 서울에 와서 좀 근무해 줬으면 좋겠다 하고 특별히 부릅니다.
이게 1902년 missionary거든요. 그 당시 1902년도 최광보라고 지금 교인이
부르고 그다음에 미국으로 아니 일본으로 보내서 피부과를 공부를 하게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피부과 의사가 되어집니다. 근데 돌아왔는데 에비슨 선교사가 이제 은퇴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뒤를 이 오궁선이에게 맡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세브란스 병원에는 부원장이, 미국 의사가 부원장으로 있었고, 또 아들도, 에비슨 의사의 아들도 자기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원장이 되려고 호심탄탄 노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인 에비슨은 이 오궁선이의 인품과 또 그 환자들을 사랑하면서 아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세브란스 병원을 오궁선이가 맡아야 한다. 그래가지고 아들과 부원장의 반대도 불구하고 오궁선이를 원장으로 맡기게 됩니다. 참으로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로 세브란스 병원 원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미국에서도 선교부에서도 아주 크게 놀라고 또 환영도 하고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은 오궁선이의 일대에 또 큰 불행을 가져다주는 일이 되었습니다. 당시 학교를 운영하고 경영한다는 것은 일본의 영향하에 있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일거수일투족 총독부의 지시와 감독하에서 이루어지고 따라서 그런 가운데 있다 보니까 자연히 친일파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친일 안 할 수가 없어요.
친일을 안 하면 뭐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우리 이영춘 박사님과 오인목 박사님하고 이렇게 비교해 볼 때 이영춘 박사님도 어쨌든 일본 그 농장 밑에서 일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 이영춘 박사는 엄청난 뭐 한국의 성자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추앙을 받는데 이 오궁선 이 박사는 친일파 매국노다 하고 그냥 지금도 굉장히 비난을 받는 그런 입장에 있어요. 사실은 세브란스 병원을 한국인으로서 맡아서 키워나가는데 많은 의사를 그 당시에 다른 경상의대, 경상대학, 제국대학에 또 의학의과가 있었고 또 의학 공부하는 미국, 일본도 가서 공부하게 되고 이러는데 다른 예를 들면 경성제대 같은 데에서도 의대에서도 한국인은 20%만 뽑고 일본인은 80% 뽑고 그랬어요. 근데 세브란스 의대는 순전히 한국인만 뽑았어요. 100%. 우리는 한국인 의사를 양성하기 위한 기관이다. 그래서 한국인만 뽑았고 한국인 의사만을 많이 이렇게 배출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상당히 이분은 우리가 높이 평가할 만한 일인데 이러한 그 매국노 친일파 역할을 했다. 왜 친일파 역할을 했냐면은 이분은 그 당시 일제 말기에 다니면서 일본 천황을 높이는 선양하는 그런 강연을 많이 다녔어요. 그 다음에 학교병으로 나가라. 학교병은 우리 조국을 위한 일이다 라고 하면서 학교병 나가라고 학교마다 다니면서 막 학생들에게 그거를 선전을 하고, 그 당시에 일본의 그런 학교병 역할을 하는 사람 연희전문에는 백낙준 박사가 있었고 이화대학의 김활란 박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김활란이나 백낙준도 상당히 우리가 존경할 만한 그런 분이었죠. 근데 이분들이 같이 다니면서 그런 일본 천황을 숭배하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학교병 나가라, 총신대 나가라 이런 걸 하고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에요. 총독부의 압력, 그렇지 않으면 너 학교 문 닫아라, 뭐 이런 판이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했는데, 그러나 이제 해방 후에 그들은 친일파로 매도당하는, 아니 매도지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역할을 하게 됐는데, 참 한 가지 이 가정사의 어려움이 있어요. 이 오인묵 장로의 아들 가운데에서 이 오흥선 동생이 있어요. 그 오흥선 동생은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180쪽에 보면은
180쪽이지.
189쪽 예. 거기 보면은 오의선이 있어요. 오의선.
의선.
이 오의선이라는 동생이에요. 이 오의선은 3.1운동 이전에 일본에서 일본 YMCA에서 일본에 가 있는 유학생들이 모여가지고 28 독립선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해에서 이광수가 와가지고 상해의 분위기를 알리면서 우리가 독립운동 선언을 하자 이래갖고 선언문을 작성하고 이제 독립선언을 하는데 그 일을 앞장선 사람이 이 오의선이에요. 그 오의선이가 그 후에 붙잡혀가지고 엄청난 그러한 고문을 당합니다. 그리고 감옥소에서 그만 시작하는 게 세상을 떠나요. 그래서 건국훈장 독립장을 그가 수여를 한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은 이 오흥선에게 이제 두 자매가 있어요. 하나는 오현주고 하나는 오현관이에요. 이 오현과 오현주는 멜본딘 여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불선교사에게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러다가 정신여고 정신학교, 서울 정신학교 2학년으로 편입을 해가지고 정신학교를 거기에 다니게 됩니다. 바로 그 정신학교의 그 14회 졸업생인데, 우리 이순신.
이순신,
이순신은 16회 졸업생이에요.
이승기, 이승기.
이순기는 16회 졸업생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서 학교에서 같이 만나가지고 애국부인의 운동을 합니다. 물론 그전에 다른 또 단체도 만들고 활동을 하면서, 그래서 학생들 독립운동하는 학생 독립운동 단체를 운영을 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그 독립자금도 모금을 해가지고 상해에다가 보내고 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런 애국 부인의 운동을 하는데 이 오현주의 남편이 있는데 강낙원이라는 남편이에요. 강낙원. 근데 이 강낙원의 남편이 유도 선생이에요. 그 일본에서 유도학교를 나와서 이제 우리 경상에 와갖고 유도학교를 만드는데 그의 친구의 꼬임을 받아갖고 친일파가 됩니다. 근데 그의 친구가 이 오현주를 이제 꼬이게 되죠. 꼬여가지고 네가 그 모든 그런 것을 불면은 너를 앞으로 훌륭하게 네 유도관도 다 키워줄 것이고 너에게 아무런 해가 없도록 해줄 것이고 너의 언니도 오현관이도 해 없도록 해줄 테니까 모든 것을 불어라 라고 유혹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맨 처음에 그걸 이제 뭐 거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다가 그게 이제 유분수라는 사람인데 그 유분수가 알고 보니까 나중에 그 형사였어요. 대구의 형사. 그러니까 자기가 속해 있던 애국 부인의 그 당시에 이분이 거기서 이제 그 간부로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자기 언니 오현관이도 회장으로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런 모든 명단을 갖다가 다 넘겨줬어요. 넘겨주니까 하루아침에 그 애국 부인의 모든 회원들 60여 명이 다 한꺼번에 잡혀가는 거예요.
근데 요행이 그때 우리 이순길 씨는 그걸 알고서 이제 도망을 갔어요. 도피를 해갖고 붙잡히지는 않았는데 나중에는 아마 검거가 된 모양이에요. 검거가 된 모양인데 그때는 이제 그냥 훈계 정도로만 받고 이제 방면을 냈어요. 그러니까 오현주나 오현관이 자매간인데 오현관이가 또 붙잡혀가고 다 붙잡혔는데 오현주가 언니는 살려달라고 그래갖고 오현관이를 그 다음 날 풀어줘요. 그렇지만 오현관이는 계속해서 독립운동, 비밀 독립운동 운동해요. 그러나 이 오현주는 그렇지 않고 친일파로서 계속 남아있다가 98살에 죽어요. 오래 살았죠. 오래 살고. 예, 그런데 그러니까 이 가정에 참 독립운동가도 있지만은 친일파도 있는 그런 가문인데요. 참 불행하기도 하고 대단한 가문을 이루었다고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잠깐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오긍선 박사님은 이제 그렇게까지 훌륭하게 하셨고, 그때 군산에서 쌍천 이영춘 장로님은 이렇게 추앙을 했다고 하는데, 쌍천 이영춘 박사님도 저 어렸을 때 보면은 친일했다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쌍천 이 박사님은 가서 참배한 적이 한 번도 없고, 또 특히 미군들 친미였거든요. 쌍천 미군이 보호한다고 데려갔는데 그 지역에서 실력계가 있는 이 사실이라는 사람이, 그 얘기 들어봤어요? 이 사실이라는 사람이 친일로 몰아가지고 형무소를 놀라겠어요. 근데 모든 농민들이 그때 소작인이 한 3만 명 됐는데 지금으로 말하자면 윤석열이 살려주세요 하듯이 농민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양반이 풀려났어요. 그 기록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백성들을 위한 백성들의 삶 속에 살았기 때문에 추앙이 아니고 같은 동료로 이렇게 나와 계시고, 또 병원도 책임 맡으신 분들이 그 뒤로 여러 명 있었어요. 윤상원이라든가 해병 중령 출신 와서 병원 중이었고 해군병원도 했었고 나중에 중경수 박사님 오시고 다 했는데, 그분들은 아무 이상이 없는 게 이 박사님은 친일을 한 적이 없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들까지 다 친일로 몰리는 거예요. <coughs> 그때는 일본에서 뭐 타다가 먹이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약도 사오야 하고 하니까. 근데 그 농민들이 이 박사님은 우리하고 똑같은 백성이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봤어도 저희 아버지 때도 그랬지만은 이 박사님 부를 적에도 우리나라 의학 박사 1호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우리 이런 사람들 같으면 막 박사님 박사님 그럴 텐데 어이 쌍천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쌍천 이 박사님 훌륭하신데 장로님이 그 김제교회 똑같은 얘기예요.
군산교회.
예. 우리 교회 안에 장로가 하나 있는데 지금 그 집 며느리가 지금 교회 다니거든요. 나무통에다 다 넣어가지고 구두약 다 넣고 꼬매는 거 본드 같은 거 넣어가지고 옛날에는 그래서 신발 떼워 신고쳐 이러고 다니는 분이 이 박사님 똑같은 장로. 예, 그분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이 군산에서 더 안 알아줬어요. 지금 현재 신태인에 가면은 그 양반이 왕신여고도 설립했고 그 임성중고등학교라 해서 지금 고려대학교 그 정문같이 만들어 있는 학교 있어요. 거기도 설립했고 해서 군산은 간호대학을 설립했어도 이름이 없는데 신태인에 가는 쌍천 이영춘 박사님 역사관이 만들어놨어요.
있어요.
그런 거 보면 군산에서 이 박사님을 추앙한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 교수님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오긍선 씨가 이제 해방 후에는 이 박사가 이렇게 오라고 그래가지고 보건사회부 장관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그렇지만은 나는 그런 자격이 없다. 그리고 그가 고아원을 세웠는데 그 고아원으로 가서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너희들을 절대로 관에 나가지 말아라 이렇게 했는데 그의 큰아들은 오중근은 국립마산결핵병원 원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둘째 아들 오한영이는 세브란스 병원 원장도 하고 또 그 오장근이라는 또 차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국립 또 병원 원장, 지금 말하면 서울대학병원 원장을 한 그런 아들도 있어. 그래서 아들들은 전부 다 병원 원장을 했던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 페이지를 넘겨보면은요, 여기 이제 그 말씀을 내드렸는데, 190쪽에 보면은 오긍선은 평소 애국 애족의 마음을 피력했으며 아들 오한영 전 보건부 장관이 개인 병원을 설립하려 하자 의사는 이익을 취해서는 안 된다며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1945년 광복 이후에 트루만 미국 대통령이 그에게 친서를 보내 미 군정 민정장관을 권하였지만은 사양하였습니다. 조선인 민정장관을 내세우려다가 실패한 미 군정은 1946년까지 한동안 군정체제를 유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랬고 그 다음에 1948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의 관계에 진출하려는 주변의 권위도 뿌리치고 안양 기독보육원장으로서만 진력하였습니다. 오긍선다운 선택이었습니다. 제1공화국 초반 이승만 대통령은 사회부 장관을 제외했으나 그것도 거절하고 거듭된 출사 요구도 구왕실 재산관리총국장을 지냈을 뿐입니다. 이후 오긍선은 사회사업에만 전념하다가 1964년 사망하였습니다. 그가 운명할 때 여관에 있다가 이제 비로소 내 집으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현재 그의 무덤은 망우리 공동묘지에 그의 무덤이 있다 하겠습니다. 조선 최대의 병원으로 발전하는 구암병원. 알렉산더가 떠나자 1902년에 그 다니엘이라는 그 의료 선교사가 군산에 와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다니엘 선교사는 와서 상당히 병원을 크게 확장을 시킵니다. 그 규모가 조선 최대의 병원이라고 말할 만큼 병원에 크게 확장되어진 모습을 보게 되고요. 1906년 새로운 병원 건물을 지어 진료소를 이전하였습니다. 알렉산더가 기부금을 보내서 한옥으로 된 새로운 병원을 신축하였는데 이 병원을 애킨스 기념병원이라고 불렸습니다. 이것은 병원 시설 일부를 그 애킨슨이 이제 내주었기 때문에 이 애킨스의 일기를 보면은요, 이제 제가 일기를 찾아보니까 그 일기 마지막 편에 자기가 군산의 예수병원에 자기가 기부를 해서 참 기뻤다라는 기록을 남겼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아마 제가 그 얘기를 해서 우리 서목사님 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병원, 그리고 1907년에 5월 드디어 수술실과 병실이 갖추어져 남장로교회 최초의 병원이 다니엘에 의해서 개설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1907년 의학박사가 된 오긍선이 군산으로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그가 있을 때 1905년에는 1989명, 1906년에 2986명, 1907년에는 8996명, 1908년에는 1784명으로 이제 그 사업 실적을 냈다라고 하겠습니다. 환자들을 돌봤다는 겁니다. 자, 이제 더 이상 하자면 11시가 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죠.
예.